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진전문대학교의 모든 학과를 파헤친다. 가보자고 엠씨 영입니다. 오늘은요, 이 반도체 교육의 메카 디스플레이부터 친환경 이 차 전지까지 이끌어가는 곳 반도체 전자계열을 파헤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듣기로는 영진전문대학교의 취업 효자 계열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궁금하시죠? 함께 가겠습니다. 고고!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오늘의 일일 학생 엠씨 영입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laughs> 와, 교수님, 뭔가 전자 계열의 아우라가 느껴지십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laughs> 학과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저희 반도체 전자 계열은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광소자, 그리고 전자 부품에 관련된 어, 기술들을 교육하는 학과입니다.
다양한 기술들을 교육하시네요.
<laughs> 기업에서 요구하는 교육과정을 어, 취업과 연계해서 어, 진행이 되도록 어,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우리 학생들이 혹시 주로 어디로 취업을 좀 하나요?
보통 대기업이나 어, 해외에 있는 기업에 이제 취업을 하게 됩니다.
와, 대기업 어디?
예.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디비하이텍, 엘지디스플레이.
우리 국민이라면 모두가 알만한 큼직큼직한 기업들인데, 그럼 지금 우리 또 교수님 제자들이 그 기업들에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분포돼 있잖아요.
예, 분포되어 있습니다.
오늘 제가 또 함께 또 수업할 친구들이 그럼 예비 대기업 취업자라고 해도 되나요?
오늘 참여하는 학생들도 우수한 학생들이기 때문에 갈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와, 장담하시나요?
<laughs> 예.
그럼 오늘 제가 또 배울 수업은 어떤 수업일까요?
반도체 공정을 할 때 저희가 이제 클린룸이라는 공간에서 진행을 하거든요. 방진복이라는 걸 입고 들어가서 예, 그 장비를 체험해보고 브이알 장치를 이용해서 반도체 라인에 체험할 수 있는 예,
오, 방진복! 교수님, 그 성함이 외자시잖아요.
예, 예.
자, 그럼 가겠습니다. 우리 교수님 이행시. 자, 정,
정말로 힘들 땐
현.
현질?
반도체 전자계열 가보자고!
가보자고!
오, 여기 실습실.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반도체 전자계열 학생들인가요?
예, 맞습니다.
어, 너무 지금 밝고 미모에 미남에. <laughs> 제가 방진복 입는다고 들었는데 입을 수 있을까요?
미남, 어, 사이즈가 <laughs>
<laughs> 반도체 전자계열 어떻게 하다가 또 입학하셨는지.
반도체 쪽으로 회사 나가기를 부모님이 원하셔가지고.
아, 부모님의 권유로.
네, 그래서 고등학교 때부터 과를 아예 전자과 반도체과로 오게 됐어요.
아. 아니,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부모님이 원하지만 나는 내 갈 길을 갈 거야! 이런 거 없어요?
미래를 위해서라면.
아, 미래가 더 이렇게 펼쳐져 있으니까.
네.
근데 진짜 이렇게 실습실 앞에서 우리가 복도에서 이렇게 떠들고 있으니까 뭔가 대학 음, 뭐 이런 느낌 들어요.
캠퍼스.
어, 혹시 여기 씨씨 있어요? <laughs> 왜? 이쁘고 잘생기고.
아무도 없습니다.
네, 남자친구 구합니다.
아, 구합니다. 아.
키 크고 잘생기면 연락 주세요.
아, 키 크고 잘생긴 사람. 어때요? 어때요? 자, 여기.
아,
아, 사람이 아니에요? <laughs> 반도체 전자계열만의 flirting 멘트 있을까요? 입니다.
옆에 학생한테 한번.
아, 아,
어, 좋아. 이런, 나 이런 적극적인 거 너무 좋아요.
내가 돈 많이 벌어서 어, 집까지 내가 사줄게.
와! 어, 어, 교수님!
수업하러 가야죠. <laughs> 예.
어.
방진복을 착용하고 클린룸 체험을 할 겁니다. 실습실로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예.
어, 네. 가시죠.
지금부터 이제 방진복 착용을 할 건데요.
어, 교수님, 우리 와이거 사이즈 괜찮을까요?
어, 아.
<laughs> 파이브 엑스라지, 와!
파이브 엑스라지까지 있긴 있는데. <laughs>
약간 배급, 배식 받듯이 이렇게 줄 서가지고.
일렬로 서, 일렬로 서.
<laughs> 어, 일렬로, 일렬로.
순서를 지킵시다.
예. 전달, 어, 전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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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달.
저, 저, 저. 전달, 전달.
오.
돈 줘.
할 수 있어.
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찢, 찢어지는 거 아니야?
내가 다음에 사줄게.
어, 다음에 사준대, flirting.
오, <laughs> 반했는데? 반했는데? <laughs>
줘.
아, 줬다 뺐고. 예.
밀당, 밀당.
아, 아, 이 친구 약간 우리 과에서 좀.
밀당의 고수세요.
아, 고수예요?
아, 그렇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아. 아, 와이거, 우리 와이거 밀, 밀는 거 잘하는데.
내가 땡겨주지 뭐.
교수님은 뭐 입으시나요? 핑크?
아니, 저,
<laughs> 어.
아, 투 엑스라지.
어.
방진복 착용 다 하셨나요?
지금 다들 눈만 보여가지고. 어, 교수님? 아니. 아.
그러면 지금부터 에어샤워 부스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람씩 들어와야 되는데
전에 와이거 가겠습니다.
그렇게 하시죠. <laughs> 예.
오. 자, 먼저 가겠습니다. 네. 와이거.
어, 잠시만, 잠시만. <laughs> 야, 어, 이거 안 되겠다. 나 혼자 갈게. 잘 살아, 아이고. 안녕. 와. 오, 교수님 먼저 와 계셨네요. 어, 다른 세계로 온 것 같습니다.
브이알 장치를 이용해서 반도체 클린룸 체험을 할 겁니다. 이쪽으로 들어가게 되면 우리가 방금 입었던 것처럼 클린복을 입고 반도체 팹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식당으로 갈 수 있나요?
식당이요? 식당은...
아, 네.
그러면 착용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게임 있는데 게임 해도 되나요?
게임은 하시면 안 되고요. 네 개의 컨텐츠 중에서 네. 클린룸 체험할 수 있는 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근데 이거 꼭 브이알로 이렇게 해야 되나요?
실제 장비를 구축해서 하면 좋긴 좋은데 원래 반도체 라인에는 위험한 케미칼이라든가 독가스를 많이 사용합니다.
아, 안전을 위해서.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옷들이 쭉 있고 방금 우리가 옷을 입은 것처럼 같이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우와. 교수님, 브이알의 손이 굉장히 아름다우신데요?
포샵 처리가 된 거죠. 예. <laughs>
이게 진짜 허공 이런 것 같지만 정말 지금 기계가 있고 너무 신기하다. 와, 진짜 한 이천오십 년에 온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브이알 세상에서 옷을 입었죠.
방진복까지 입으셨어요.
반도체 팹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손으로.
여기 보시면 여기가 아까 했던 에어샤워 공간입니다.
우와.
에어샤워가 나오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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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시원하세요, 교수님?
예, <laughs> 시원하네요. 반도체 팹 안에 들어왔습니다.
우와.
여기 보시면 각 장비들이 이렇게 있고요. 이 장비들에 대한 설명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장비의 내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와.
그러면 이제 브이알 체험은 여기까지 하고요. 직접 장비를 실습하러 가겠습니다.
네!
반도체 공정 실습을 한번 직접 모의로 한번 해보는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실제 장비가 진짜 이렇게 생겼어요?
실제 장비를 모형으로 표시한 건데 챔버의 부분을 조금 작게 만들었고 여기 웨이퍼가 있고 이 웨이퍼에서 챔버에서 실제로 반도체 공정이 이루어지고 있는 실습을 뭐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학생들이 프로그램을 다 짜서 실제로 자동화 프로그램을 다 완성을 했습니다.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모든 게 다 자동으로
자, 여러분, 제 손가락에 달렸습니다. 자.
예, 예, 시작됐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웨이퍼가 자동으로 움직여서 챔버 안에서 반도체 공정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그 웨이퍼 운송 장치로 위치를 맞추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오, 움직여요. 요거 약간 와플 같다.
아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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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똑같죠.
<laughs> 네, 와플 같이 생겼어요.
예. 예, 공압 장치를 이용해서 얘가 챔버 안으로 들어갑니다. 이 챔버 안에서는 반도체 공정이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들어가고 난 다음에 챔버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히고 난 다음에 펌프에서 진공을 뽑고 요 반도체 웨이퍼 공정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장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공정이 다 끝났다. 또 웨이퍼가 원래 자리로 돌아가야겠죠. 그래서 원래 자리로 돌아가고 있는 중입니다.
우와. 자동화 시스템이면 저희는 그럼 뭐 하면 돼요?
이제 자동화 되어 있는 걸 이제 실제로 보는 거죠, 일단.
아, 이 관리잖아요. 약간, 아, 잘하고 있구나.
예, 관리자. 보통 일반적으로는 프로그램 짜면은 그거로만 그냥 보고 말았는데 우리는 챔버라든지 웨이퍼라든지 운송장치 다 만들어가지고 눈으로 더 직접 볼 수 있으니까 좀 좋다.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아니, 그리고 의자가 굉장히 편하다고 제가 했는데 시설이 너무 좋다.
네. 요 새로 지금까지 제가 기본적으로 실습에 대해서 알려드렸으니까 직접 한번 해보고 그거에 대해서 의견 나눠보시고 그렇게 해보시죠.
감사합니다. 와, 우리 교수님 알잘 딱갈센.
완전 딱.
짤딱깔센?
알아서 잘 딱 깔끔하게 센스 있게.
모른 척 하는 거 아니죠? <laughs> 근데 만약에 이 대기업 진짜 갔다, 들어갔다, 연봉을 받잖아요.
네.
너무 좋을 것 같은데 혹시 가장 먼저 하고 싶은 거 있어요?
부모님하고 한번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어서 해외를 한 번도 안 가봤거든요.
부모님하고 여행. 아, 지, 진짜?
여권도 없어요.
이 여자친구 아까 집하고 차 사야 되는데 어떡해?
아, 그거는 뭐 나중에 모아도 되니까.
아, 천천히.
<laughs> 예, 천천히 천천히.
아. 향후 한 십 년 될까요?
십 년? 이제 대출도 받고 하니까. <laughs>
혹시 뭐 목표 있어요?
서른 살 일억?
서른 살 일억? 오! 취업처가 든든하게 있으니까 우리 반도체 전자계열 입학만 하면 솔직히 진짜 공부만 열심히 하면 맞죠?
맞죠?
공부만 열심히 하면.
성적이 제일 중요해요.
혹시 실습은 언- 몇 학년에 나가요?
저희는 실습이 따로 나가는 게 아니라 일 학년 때 기초 실습들을 계속 배우면서 이 학년 때도 이렇게 장비 실무나 공정 이론 교육들을 계속 배우면서 취업을 나가서.
아, 바로 진짜 현업에 취업. 와.
방학 때 이제 계절학기 느낌으로 현장 실습으로 뭐 한 달 이상 이런 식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고 나서 이제 이 학, 이 학년 이 학기쯤 되면 이제 바로 조기 취업으로 가는.
어. 네. 아. 조기 취업까지? 와. 그럼 혹시 목표하는 대기업?
삼성전자?
와, 삼성전자? 자, 바로 그러면 이행시 갈게요. 쉽게. 이행시 삼 전. 자, 삼!
삼겹살 먹으러 가실래요?
플러팅이야, 뭐야. <laughs> 자, 전!
전 좋습니다. 전 좋습니다. 전 좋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반도체 전자 계열과 함께 해봤는데요. 실습 장비부터 이렇게 또 방진복까지 입고 너무나도 진짜 프로페셔널한 느낌으로 실습을 참여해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사 차 산업혁명 함께 선도하고 싶으시다면 우리 영진전문대학교 반도체 전자계열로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반도체 전자계열 가보자고!